안녕하세요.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비싼 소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쉽게 접하는 브랜드 술이 아닌 조금은 생소하고 특별한 소주를 소개합니다. 빠르게 시작합니다. 5위는 화요 53입니다. 쉽게 구할 수 있어 아시는 분이 많습니다. 미리 리터당 160원 정도 합니다. 높은 도수에 비해 목 넘김이 깔끔한 편이고 고기류 등에 잘 어울립니다. 4위는 3회 소주입니다. 미리리터당 190원 정도 합니다. 서울의 술인 3회 소주는 3번을 맛봐야 그 진가를 알 수 있다고 합니다. 농축된 밥맛을 느낄 수 있고 부드럽고 긴 여운의 향과 맛이 특징입니다. 3위는 가로무작 53입니다. 미리리터당 400원입니다. 은은한 과일향이 나면서 부드럽고 쌀과 누룩이 가지고 있는 순수한 맛과 향을 느낄 수 있습니다. 2위는 고운달입니다. 병의 모양도 달의 모양을 하고 있으며 미리리터당 720원입니다. 다른 소주와 다르게 오미자를 사용하여 만들었고 화이트 초콜릿과 과일, 허브 향이 납니다. 대망의 1위는 솔송주 스페셜입니다. 미리리터당 1200원입니다. 정상회담 저녁 식사에 사용되었고 오크통이 아닌 분청 도자기에서 약 16년간 숙성이 된 후 출시가 됩니다. 쏘리향과 감칠맛이 나는 이 소주는 약 500여 년의 역사가 함께합니다. 국민 모두가 알고 계시죠? 지나친 음주는 건강에 좋지 않아요.